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 하나 찔러 가고요. 백이 막으면 이런 데 한번 단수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이곳 연결을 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단수 치면 여길 젖혀가고요. 막아보면 두 점으로 키워서 이거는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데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이거 내려 빠지는 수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수는 여길 백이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도 급소치중하고요. 단수 치면 연결해서 삼궁도 형태에서 급소치중을 또다시 가게 되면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탄력적으로 두어가 보고 싶거든요. 자, 이 수가 왜 탄력적으로 보이냐면 백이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성공처럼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백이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있죠. 흑은 이제 이곳으로 하나 찔러 두고 그리고 이곳까지 때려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자, 이곳으로 먹여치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문제가 상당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패 없이 흑을 살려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패 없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두었다? 자, 이렇게 입구자 먼저 두면 여기를 연결하면 단수치고요. 이었을 때 이렇게 찔러 들어가서 여기 돌이 환격으로 잡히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는 일단은 여기까지는 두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흑이 또 중요하겠죠. 지금 이 장면에서 일단은 이곳까지 단수는 쳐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 내려 빠지는 수 생각하실 텐데요. 여길 연결하는 순간 이거는 흑이 잡힙니다. 착각하기 쉬우시니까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곳을 연결하면 백도 지금 이곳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에 여러분 절호의 기회가 왔어요. 흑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이곳을 찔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여기서 여러분 조심하셔야죠. 단수 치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시겠죠? 이곳 단수 쳐도 이어서 결코 치중당해서 아무것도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에겐 아주 기가 막힌 묘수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길 먹여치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또 중요하죠. 그냥 이렇게 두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잡아봤자 치중당해서 계속 제가 도돌이표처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건 계속 잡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흑에겐 어떠한 또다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또 한 번 먹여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거 먹여치는 수 왜 좋은 수가 되냐? 백돌이 모두 단수기 때문에 이런 데는 연결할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 타이밍에 흑에겐 기회가 왔죠. 뒤에서부터 단수를 치면 일단 여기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 어딘가를 연결을 해야 돼요. 뒷수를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흑이 여기 있는 백 넉점을 이렇게 때려냈을 때 백이 급소 치중 올 시간이 없어요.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치중을 가지 못한 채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요. 흑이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돼요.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두고 젖히면 이렇게 두어서 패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하나 쑥 밀고 들어가고 때려내서 패가 되지 않느냐. 근데 패 없이 살리는 수순이 있었죠. 바로 그 수순이 어디였습니까? 일단 이곳 먼저 두는 거예요. 물론 이곳부터 찔러두고 둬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면 자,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자, 이 장면에서가 중요한 거죠. 자, 여기를 연결하게끔 만드는 거죠. 자, 지금 이쪽으로 연결을 했다? 그러면 이런 데 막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수 치는 것도 안 됩니다. 그럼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죠? 먹여치는 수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백이 이곳을 잡으면 여기서 여러분들 또 한 번 착각하기 쉬우시죠? 막으면 안 돼요. 또 한 번 먹여치는 수, 연속 두 번 먹여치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백은 지금 이곳 연결할 수가 없어요. 뒷수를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흑이 여기서 백 넉점을 때려내면 자, 지금 이거 치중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백 넉점이 또 잡혀요. 그래서 백은 눈물을 머금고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